보이십니까? 이렇게 돼버린다. 맞습니다. 뽀큐트입니다. 버미큘라의 예전 라이스팟이 많은 분들의 호응이 있었나 봅니다. 대장님, 체어맨께서 저 뽀큐트라는 애 유튜버 쟤한테 또 한번 해보라고 줘봐! 뭐 이렇게 그래갖고 저희가 버미큘라의 어찌 보면 근본이죠. 이 냄비 오늘 리뷰를 할 텐데, 더불어서 한국에 이제 동시에 출시가 된, 최근에 출시된 무쇠 팬 요렇게를 같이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버미큘라 냄비는 주물 냄비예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진 게 어디 겁니까? 르크루제, 스타우브, 차세르 다들 100년 가까이 된 회사들이고 주방계의 하이엔드 명품 라인업들을 구축하고 있고, 그 상품의 품질에 못 미치면 사실 굉장히 가혹하게 시장에서 이렇게 외면당했던 그 기준이 되어버린 상품들이었습니다. 근데 저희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저희가 라이스팟을 할 때 냄비 소개를 하면서 요 라인업들에 대한 얘기를 이미 한번 한 차례 드렸습니다. 상당히 정밀하게 가공이 되어지고 일일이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, 실제로 일본 내에 처음 출시되었을 때는 약 1년 2, 3개월씩 기다려서 갖고 왔던 바로 그 버미큘라 주물 냄비입니다. 무쇠 냄비고, 오늘 프라이팬이랑 같이 소개해 드릴 텐데 이전에 리뷰를 한번 가서 보시고 복습 한번 하시고 오시면 이해가 쉽습니다. 이 특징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일단 디자인적인 특징들이 있는데, 사실 그렇게 많은 컬러와 그렇게 많은 디자인이 있느냐? 그렇진 않아요. 그래서 오히려 부담이 없습니다. 다 사도 더 안 나와요, 신제품이요. <laughs> 흔히 말하는 콜렉터들이 모아놓으시기 좀 편한데, 22, 18cm, 14cm, 그리고 전골이 26짜리가 있는데 이제 얘는 너무 큰 거는 제가 지금 제외하고 일단 첫 번째 디자인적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마감이 그냥 육안으로 봐도 흠집 하나 없습니다. 티끌 하나 없다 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. 요 디자인의 핵심은 바로 요겁니다. 이중으로 되어 있는 손잡이의 모양 있죠. 들었을 때 실제로 요렇게 해서 드는 것과 요렇게 해서 드는 것은 이거는 대번 차이가 납니다. 한번 해볼래? 무게감이 아예 다릅니다. 들어봐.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거를 그 느낌 기억하세요? 들어보세요.
어?
무겁지?
왜 다르지?
훨씬 무겁습니다. 이게 훨씬 무겁습니다.
이게 무슨 과학적 근거인 거지?
큰 걸로 하면 더 차이가 많이 납니다.
이거는 무겁긴 해요. 일단은. 근데 오!
무겁죠? 확 무거워진다니까?
오!
차이가 나요. 그래서 이 그립이 그냥 디자인 때문만으로는 만들어진 건 아니었더라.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가 알고 있는 주물냄비 쓰시는 분들은 이 차이에서
특이하네.
다르지? 네. 이렇게 해서 이걸 디자인으로 승화시켰다라는 것도 참 오묘하게 매력적이죠? 컬러가 너무 곱지 않아? 여기에 이런 컬러들을 내려면 보통 색소에 카드뮴이 들어가는데 얘는 그런 것도 프리입니다. 뚜껑도 참 여기 손잡이도 예쁘게. 아니 주변에 진짜 티끌 하나 없어. 내가 뭐 하나 잡아내려고 겁나 애썼거든. 아, 없어 없어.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걸쳐 놓는 거라네요. 이렇게 해도 이렇게 딱 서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되어 있죠. 그리고 안쪽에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밑에 그릴 자국도 일부러 의도적으로 넣어놨습니다. 여기 이제 재료가 그래도 너무 바닥에 눌러붙으면 안 되니까 살짝 뜨게끔 만들어놨고, 어딜 봐도 어딜 봐도 진짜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너무 너무 잘 해놨어. 너무 잘 해놨어. 포인트 0.01mm에 깎아서 되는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다.
용납하지 않겠다.
그 정도로 컨트롤을 한다. 뚜껑 쪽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잘 보시면 비스듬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죠? 이 비스듬하게 옆 깎여 있어요. 0.01mm까지 오차를 어떻게 컨트롤을 했다. 그래서 여기가 원하는 바가 뭐? 얘가 정확하게 밀폐가 된 거야. 안쪽에 있는 열기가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, 영양소와 그 맛을 최대한으로 안에다가 머물게 하기 위해서. 이게 우리 거, 버미큘라 거죠. 뚜껑 덜그럭거림 없습니다. 느껴집니까? 스타우브, 르크루제. 스타우브나 르크루제나 이런 타사 여러 제품들을 보면 바닥의 안쪽 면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고 몇 미리 미만, 뭐 1mm 미만, 0. 몇 미리까지 컨트롤 하는데 0.01까지는 아닌 거지. 잘 보세요. 다 이렇단 말이지. 근데 얘는 DJ. 컬링이다. 장난 아니지. 안 누르는 거야.
신기하다.
덜그럭이 없어. 이게 안쪽에 있는 맛과 열을 못 나가게 최대한 잡아줍니다. 0.01mm 컨트롤은 얘가 일단 수평이 맞다라는 전제로 얘를 이렇게 끼워 보면은요, 때려 죽어도 안 들어갑니다. 무조건 안 들어갑니다. 제가 별짓 다 해도 안 들어갑니다. 이게 껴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 들어가지지가 않아. 이렇게 껴볼게요. 안 들어가진다고. 똑같은 바닥이잖아요.
아, 왜냐면은 여기 제 시선에서 보잖아요.
보입니까?
이미 여기가 약간 그 그림자가 보여요.
떠있죠?
떠 있는 그림자가.
여기 들어갔죠 벌써? 이거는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 예뻐가지고 샀어요. <laughs> 쓱 들어가 버리잖아 그냥. 뚜껑을 바꿔보자 했어요.
그러면은 그 0.1mm 그게
똑같다.
얘네 변태네.
자, 진짜 변태야.
<laughs>
어떻게 이렇게 하냐고. 냄비 받침은 많이들 아시니까 이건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이렇게 붙는 거예요.
꼭 냄비 받침을 들 수가 없어가지고 늘 애매했거든요. 붙여서 바로 테이블에 갖다 놓고, 야, 기가 막히네.
맞습니다.
궁금한 게 있어요. 보통은 이제 냄비 뚜껑에 그 숨구멍 같은 거 있어서 스팀을 빼주잖아요. 근데 그것도 많이 끓으면 넘치잖아요.
맞습니다.
뚜껑이 열려서.
맞습니다.
이건 안 그래요?
중약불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원래 강불 안 합니다. 왜냐면 원적외선이 쫙 나오기 때문에 일반 열은 열이 딱 올라가서 타고 올라가는 방식이니까 천천히 밑에서부터 익어가는 거고요. 이렇게 원적외선 열은 열이 동시에 이만큼 스며 들어가 버려요. 그래서 빡 익게 되죠. 단기간에 빨리 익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그렇게 센 불을 할 필요는 없다. 중불 정도에서 나중에는 중약불 정도로 가는 게 좋고, 무수분 요리 할 건데 약불이면 돼. 우선은 얘를 먼저 무수분 요리를 좀 넣어놓고 요리를 좀 할게요. 법랑인데 이런 유리 재질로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류들을 쓰실 때는 센 거에다가 그냥 바로 가열을 하지 마세요. 5분 이상 두시면 그게 안 좋아요. 아주 물을 진짜 한 몇 미리 정도 탁 뿌려갖고 3, 4분 정도 예열하시면 제일 좋고, 무수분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수분 요리. 요 정도만 살짝 놔둬야지 요게 이제 가열이 되더라도 쩍쩍 갈라지거나 하는 일이 없다. 카레 이렇게 채소가 있습니다. 요거 요렇게 넣어가지고 물이 안 들어가니까 안에서 뭐가 생기겠어? 그 채소 진한 물만 갖고 만들어지는 거지. 뭔 채소 요리를 하더라도 훨씬 더 진하게 느껴질 겁니다. 기름도 심지어 지금 안 넣고 있습니다. 사전에 익히지 않고 무수분으로.
신기하네.
이거는 돼지 안심. 자, 이렇게 해놓고 일단 얘는 뚜껑을 닫습니다. 물을 안 넣어요.
오, 터득했어, 터득했어.
이 겁나 편하거든요. 고시히카리 씻어갖고 나온 쌀.
<laughs> 이거 왜 안 될까?
야, 이거 씨.
밥도 무수분도예요?
아닙니다.
밥은 수분 나올 게 없는데 어떻게 무수분으로 해요? <laughs>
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약간 넘칠 것 같죠? 이렇게 해서 하는 동안 제가 이제 후라이팬 설명을 조금 할게요. 이때 버미큘라 무쇠팬의 특징은 좀 가벼워요. 생각보다 안 무거워. 이렇게 예쁘게 패턴도 들어가 있고요. 얘도 똑같이 법랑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옛날에 보면 뭐 롯지라든지 되게 두꺼운 스캡슐트라든지 시즈닝도 안 돼 있는데 얘는 법랑으로 시즈닝이 딱 되어 있어요. 그립도 이렇게 얄쌍하다. 이렇게 갈색 톤의 나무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연한 뭐 일반적인 나무 톤이 있습니다. 둘 다 나무가 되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게 이제 28 스탠다드한 팬인데 얘는 조금 낮죠. 그리고 옆에가 각도가 많이 서 있어요. 이렇게.
돼 있고 26 팬이고 약간 높죠. 24. 근데 얘는 약간 높죠. 이렇게 더 높죠. 웍이 없어서 요게 이제 거의 웍 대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얘가 좋은 점이 뭐냐면 열전도가 말도 안 되게 빠르고 이 무쇠에 여기에 수분이 닿는 순간 순식간에 수분이 확 날아갑니다. 무슨 얘기냐? 재료를 여기서 할 때 수분이 밖으로 안 나온다는 얘기지. 순식간에 볶아야 되는 요리를 할 때 안에서 못 빠지게 확 밀어버립니다. 중식에 가깝거나 그릴에 마이야르거나 채소를 빨리 팍팍 볶거나 할 때 짱입니다. 제가 우선 물이 날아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온도계를 가지고 얼마나 빨리 예열이 되는지를 300도 이상 올라가는데 1분이 채 안 걸린다. 보입니까? 벌써 259도죠? 보입니까?
오.
장난 아닙니다.
방금 올렸는데 이러네?
50도까지 320도 올라갔죠. 자, 이 상태에서 보이십니까? 이렇게 돼버린다. 자, 그러면 제가 브랜드는 얘기 못하는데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코팅 제품입니다. 얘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물을 오히려 덜 넣겠습니다. 잘 안 올라가죠? 330도 갔습니다. 자, 지금 넣겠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양을 아까보다 반도 안 넣었거든? 근데 안 되지. 보이십니까? 코팅이 얼마나 좋으면 이래. 이래. 대박이야, 대박. <laughs> 대박이긴 한데 이렇습니다. 이런 차이가 있다.
아직 밥이랑 저거는 카레는 안 됐나요?
아, 카레 한번 볼까요? 오! 와, 이 물기 봐. 봐봐봐. 이 물에다가 카레를 하는 겁니다, 고객님. 이러니까 얼마나 찐 육수에다가 카레 맛이 나겠어요.
깊겠네요.
또 마지막에 채소가 쫙 육수가 나와가지고 맛있게 잘 돼. 요렇게 해서 3단 요 정도면 됩니다. 요렇게 하고 밥 한번 볼까요? 오, 잘 되고 있죠. 좀 드려야 됩니다. 건들지 않아야 됩니다. 팬으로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언급을 안 했는데 이 뚜껑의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. 손잡이가 이렇게 무쇠로 되어 있고 버미큘라 로고가 딱 박혀가지고 세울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설계가 되어 있다. 오늘 안심과 숙주볶음을 하겠다. 바로 열이 올라와. 너무 신기해.
저거는 그럼 불 올려놓고 잠깐 딴짓하면 안 되겠다.
그러니까 얘는 나가리 되는 거야 그냥. 자, 들어갑니다. 고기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한우예요. 이게 어쩔 수 없이 넌스틱이 법랑이기 때문에 다소 눌러붙는다. 그래서 불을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거 인덕션으로 4단인데 잘 익고 있죠, 아주. 4단이면 약한 불이거든요.
몇 단까지 있어요?
이거 10단까지 있습니다.
아, 맛있어요. 이 고기가 탄 이 기름에 바로 우리는 숙주를 넣어주겠습니다. 와,
와.
수분기 날아가는 거 보입니까, 여러분? 와,
미쳤네요.
요런 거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순식간에 볶아내야 되는 그런 요리들을 할 때는 요거만 한 게 없을 것 같아요. 다 끝났네요?
부어보겠습니다.
미쳤다. <laughs> 이거 좀 찍어주세요. 이 아저씨 지금 이렇게 하고 기다려요.
아, 이거.
잘 됐죠?
와.
따라라라라. 잘 됐어, 잘 됐어, 잘 됐어, 잘 됐어.
오.
떠보겠습니다. 잘 됐죠?
와우. 밥 너무 잘 됐다.
맛있게 됐어. 잘 익었지? 꼬들꼬들하게.
근데 이거 진짜 쌀이 맛있는 쌀이다.
구수하지?
응.
그 다음에 옆에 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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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죠. 이렇게. 문제는 내가 감자를 너무 작게 넣어갖고 파는 거 넣었거든. 그냥 잘라진 거 다 뭉개졌어.
응. 그러니까.
재료를 크게 넣으세요. 크게. 아, 너무 뭉개졌다. 아, 마음 속상하다. 하지만 이 진한 카레의 맛을 느껴보아라.
맛있어.
맛있다. 와,
오, 되게 진해.
되게 진해. 와, 엄청 맛있다.
고기가 잘 익었네.
고기 진짜 잘 익었다.
야, 이거 먹어야 돼. 빨리. 야, 우리 이거 먹어야 돼.
맛있다, 맛있다.
나 와서 숙주만 먹어볼게. 숙주가
고기 미쳤어요.
아, 이거 딱 식당에서 파는 그 맛이야.
그니까.
그러니까 이게 되네.
집에서 먹으면 숨 다 죽고 수분 다 날아가서 그냥 흐물흐물.
밀컹밀컹 콩나물같이 맹글맹글 맹글맹글 하잖아.
맞아, 맞아.
정확한 목적이 있는 팬이야.
아, 맛있다.
채소 볶을 때 완전 짱인데 이거.
응.
지난번 라이스팟에 이어서 오늘은 그 버미큘라의 스탠다드 냄비 시리즈 그리고 새로 나온 후라이팬 시리즈까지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버미큘라 냄비만 원래 저희가 리뷰를 하고 싶어갖고 준비하다가 같이 주셨는데 이거는 또 다른 결입니다. 무쇠가 주는 그 그냥 단순히 감성이 아니라 요리 자체가 스펙트럼이 여러분 넓어집니다. 아, 진짜 요리하기 좋아요. 특히 방금처럼 채소를 확 하는 느낌 좋고, 냄비는 제가 봤을 때는 천천히 하나씩 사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엄청 마음에 들어 나는. 저희 쪽의 수익과는 아무 그거 없이 특가 이벤트로 드릴 수 있을지 한번 협의를 해보고 조회수가 좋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좀 홍보를 좀 해주세요. view수가 올라가야 가가지고 넥슬라이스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앞으로 리뷰하시고 싶으신 브랜드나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저희가 꼼꼼하게 찾아보고 뒤져본 다음에 업체 측과 협의해서 실질적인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